원수들이 이 땅에 덤벼든다면 조국의 평온을 지켜 한 몸 그대로 무쇠 주먹이 되고 번개 같은 비수가 될 굳은 결의가 가슴마다에 비껴 있습니다. 우리 당의 품속에서 자란 조선인민군 군인의 힘과 지상, 슬기와 용맹이 어떤 것인지 만천하에 떨치는 일당백 전투원들입니다. 우리 전투원들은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 안겨주신 담력과 배짱, 천하무적의 억센 힘과 용맹을